켰어? 아, 너무 빨리 켰다. 어, 지금 아직 안 눌렀잖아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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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또 또 하지 마. 어. 조교 알바비 깎았다. 깎였다. 어. 실수하면 깎아야지.
추가 프린트예요? 추가 프린트? 알바비?
뭐라고?
와, 성과급.
아, 추가 프린트 들어준다고? 어, 그래. 너무한 거 아니야 그건. 돈으로 줘야지.
예?
자, 십.
할래요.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두 함수 에프엑스, 지엑스에 대하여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clears throat> 어 좋아요. 이 문제 좀 어렵습니다. 자, 에프엑스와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가 연속이면 지엑스도 연속이다. 자, 이 문제 좀 어려워요. 반례를 잘 들어야 됩니다. 자, 에프엑스와 만약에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가 어, 이게 연속이래. 연속이면 지엑스도 연속이다. 자, 다음 중 옳은 것을 보기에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기역은 맞습니다. 일단 동그라미 쳐놓으세요. 자, 왜 맞냐? 자, <clears throat> 만약에 여러분들 지엑스, 에프엑스가 연속이야. 오케이? 그리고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도 연속이야. 어, 실수 전체에서. 괜찮습니까? 실수 전체에서 연속인 함수, 내가 별말 없으면 연속인 함수 뭐 있다 그랬죠? 대표적인 것들.
당.
다항함수. 아, 다항함수. 괜찮아? 예. 그럼 이거야. 만약에 지엑스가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가 연속 함수이면 이라고 했지, 맞지? 어, 근데 에프엑스에서, 에프엑스가 그럼 다항함수인 상태고 에프엑스에 지엑스를 뺐는데도 연속 함수다라는 얘기는 에프엑스에서 지엑스를 뺐는데도 다항함수가 됐다는 얘기예요. 근데 만약에 지엑스가 분수함수 같은 거였으면 에프엑스에서 지엑스를 빼면 다항함수 안 되잖아, 맞지? 아, 그럼 지엑스도 다항함수일 수밖에 없구나. 그럼 지엑스도 항상 실수 전체에서 연속할 수밖에 없게 되겠죠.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니은 볼게요. 자, 에프엑스. 자, 이건 반례 들어줄게. 에프엑스와 에프엑스, 지엑스. 오케이. 자, 이게 연속이다. 근데 지엑스가 연속이다. 자, 얘는 틀렸습니다. X 치세요. 네. 자, 반례를 한번 들어보자. 어, <clears throat> 음. 음, 오케이. 이렇게 들게요. 에프엑스를 선생님이 다항식 하나 갖고 올 거야. 괜찮겠어요, 여러분들? 네, 하나 갖고 올게요. 어떤 다항식? 엑스 마이너스 일, 뭐 x 플러스 일, 뭐 이런 식으로 갖고 왔어요. 지엑스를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갖고 왔어요. 분수함수 갖고 올 거야. 이렇게.
반례 적어놓으세요. 자, 그러면 얘 연속 맞습니까? 괜찮아요? 다항함수니까. 이거 두 개 곱하면 어떻게 돼요? 얘랑 얘랑 약분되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맞지? 그럼 걔도 연속 맞아? 괜찮아? 예. 근데 지엑스는 어때? 얘는 연속 아니잖아. 괜찮아요? 이해했어, 얘들아? 예. G, 에프엑스 지금 이 상태죠, 맞습니까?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는 약분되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예, 이렇게 연속. 자, 이런 식으로. 자, 사실 이게 그때 동원이가 딴지 걸었던 반례 중에 하나인데, 원래 얘랑 얘랑 곱할 때 함부로 약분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맞죠? 근데 이렇게 분수식이랑 다항식이랑 곱할 때는 그냥 약분해줍니다, 사실. 예, 이렇게 약분해줘요. 얘, 얘 이렇게 돼 있는 경우는 약분 잘 합니다. 알겠어요? 이렇게 반례를 들 수 있겠네, 얘들아. 자, 아니면 요런 반례도 괜찮습니다. 이게 좀 마음에 안 들면 어... 아, 요렇게 괜찮아요. 자, 에프엑스를 영이라고 할 거예요. 괜찮습니까, 선생님들? 에프엑스 영 할 거예요. 지엑스를 어떻게 할 거냐면 뭐 일, 마일 이렇게 할 거예요. x가 뭐 영보다 작을 때는 일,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마이너스 일. 자, 얘는 그림 그리면 뭐, 뭐, 요, 뭐 요런 느낌이 되겠네요, 여러분들. 맞습니까? 영보다 작을 때니까 반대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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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네. 괜찮니? 끊겨 있잖아. 맞죠? 예. 자, 이렇게 하면 돼요. 자, 그럼 잘 봐요. 지엑스가 일이던 마이너스 일이던 둘 중에 하나잖아, 맞지? 그러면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는 무조건 영 되는 거 맞습니까? 에프엑스가 영이기 때문에. 괜찮아요? 그리고 에프엑스는 영이라는 상수함수니까 얘는 계속 그냥 연속이죠, 맞죠? 괜찮아? 네, 에프엑스 연속인 거 확인했고, 그럼 얘 곱하기 얘도 영이 되니까 연속되는 거 확인했습니까? 근데 얘는 연속 아니잖아. 이렇게. 이해됐어요? 네. 이 얘가 동원이가 좀 딴지 걸 수 있어. 그때 얘기했어. 왜 저기 어 이거 왜 이렇게 돼? 그 동원이가 딴지 걸었잖아, 맞지? 네, 그럼 맞는 말이에요. 근데 이 얘가 좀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요거를 얘로 들어. 이, 이 반례. 네, 이런 식으로. 괜찮니, 얘들아? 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디귿도 정답. 음. 디귿은 그냥 바로 설명할게. <clears throat> 자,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연속 함수이면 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둘 다 다항함수라고 생각해봐. 그러면 에프엑스 안에 x자리에 다항함수가 들어가면 그거를 x자리에 집어넣고 다시 전개하더라도 다항함수 될 거 아니에요. 맞습니까, 여러분들? 네, 그래서 얘도 연속 맞습니다. 삼 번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또.